야, 윤희진. 야, 카톡 보라고. 나 지금 엄청 바쁘거든? 너랑 노닥거릴 시간 없어. 바쁜 척은. 하, 진짜. 이번엔 또 뭐 때문에 연락이야? 윤희진, 너 다시 봤다. 뭐? 갑자기 연락해서 뜬금없는 소리 하는 건 여전하구나. 용건 없으면 꺼져줄래? 윤희진, 너 은근 남자 꼬시는 재주가 있는 모양이더라. 누가 누구한테 할 소린지 모르겠네. 남자 꼬시는 재주하면 너 아니니? 친구 남편 꼬셔서 남의 가정 파탄낸 주제에 어디서 나불대니? 뭐야? 너 아직도 민기 일로 그래? 어머, 재혼도 했다면서. 아직도 민기 못 잊은 거야? 재혼? 그건 어디서 들었어? 너 내 뒷조사하고 다니니? 민기가 너 재혼했다길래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일 줄은. <laughs> 민기가 말했다고? 아, 됐고. 내가 재혼한 게 너랑 무슨 상관인데? 상관이 왜 없니? 사실 내가 그동안 마음이 불편했거든. 민기한테 버림받고 네가 너무 거지같이 사는 게 불쌍해서 말이야. 난 너 재혼해서 진심으로 기뻐. 진짜 축하해. <laughs> 축하. 남의 남편 뺏어간 불륜녀 주제에 못하는 말이 없구나. 야, 넌 바람필 상대가 없어서 친구 남편이랑 바람을 피니? 그래놓고 이제 와서 축하. 사람이 진심으로 말하면 좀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지. 어? 애가 꽉 막혀가지고. 하긴 그러니까 민기가 나한테 왔지. 민기는 네 남편이기 전에 내 친구이기도 하거든. 그리고 난 민기 뺏은 적 없어. 민기 스스로 나한테 온 거지. 야, 이지연, 내가 웬만하면 참으려고 했는데 계속 이렇게 나 화나게 만들어서 너한테 좋을 거 없다. 한번 경고했다. 경고? 무슨 경고? 너야말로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재혼한 남자가 너 아직 민기 못 잊고 이러는 거 아니? 가족은 건드리지 말지. 왜? 내가 네 남편한테 알리기라도 할까 봐. 겁나니? 하긴 어떻게 꼬신 남잔데 다시 버림받기라도 하면 안 되지. <laughs> 나 재혼한 거 민기한테 들었다고 했지? 민기가 다른 얘기는 안 했어? 다른 얘기라니? 너 여기서 갑자기 민기 얘기는 왜 꺼내는 거야? 민기가 나 재혼한 걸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지 않아? 아, 그건 그런 소식 듣는 게 뭐 어렵다고. 동창회 나갔다가 들었나 보지. 너 재혼한 게 무슨 국가 기밀이라도 되니? 어, 그래? 너랑 바람나서 돈 한 푼 없이 맨몸으로 쫓겨난 거 대학 동기 중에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. 동창회? 얼굴도 두껍다. 너야말로 뭘 너무 모르는 거 아니니? 민기 이번에 식당 오픈한 거 아니? 관심 없거든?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배가 아픈 거겠지. 야, 너도 사거리 식당 들어봤지? 거기 체인 하나 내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니? 그 어려운 걸 민기는 해냈단다? 아, 그게 그렇게 어려워?
<laughs> 참 대단하다. 빈정거리기는. 부러우면 부럽다고 솔직하게 인정하지. 추워대해. 거기 가맹점 하나 내려면 아니다. 넌 어차피 서류에서 탈락이겠다. 내가? 왜? 내가 말했잖아. 어렵다고. 그 어려운 걸 민기는 어떻게 해냈을까? <laughs> 그러니까 내 남자지. 난 요즘 매일 돈 세는 재미로 살아. 우리 가게 하루 매출이 얼만 줄 아니? 그래, 진심으로 축하한다. <laughs> 제발 그 잘난 네 남자랑 평생 가라. 그리고 나한테 연락하지 마. 난 분명히 경고했다. 민기랑 난 헤어질 일 없거든? 끼리끼리 만났겠지만 너 같은 애랑 재혼한 그 남자도 불쌍하다. 나중에 가맹점 하나 내고 싶으면 나한테 사모님 하면서 부탁해보든가. 야, 이민기, 너 지연이한테 제대로 말 안 했어? 대체 말을 어떻게 했길래 걔가 나한테 그렇게 까불어? 어? 무슨 말이야? 지연이가 너한테 또 연락했어? 그냥 연락만 한 줄 알아? 아주 똥오줌 못 가리고 잘도 짓거리더라. 내가 이러려고 너 도와준 건지 아니? 희진아, 화 많이 났어? 아, 미안해. 너도 알다시피 지연이가 좀 자기중심적이잖아. 나도 지연이가 그러는 것 때문에 난처할 때가 많아. 나야말로 너 때문에 엄청 난처하거든? 너네 식당 다른 가맹점들보다 유난히 컴플레인 많은 거 알지? 어? 아, 그거 그런 것까지 너한테 보고돼? 야, 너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니? 아직도 우리가 부부라고 착각하는 건 아니지? 그건 아니지만. 아니, 그래도 우리가 한때는 부부였는데 사실 난 그때가 그리울 때가 많아. 어디서 개가 짖니? 아이, 그래도 그렇지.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희진아, 그러지 말고. 와, 이지연이랑 너랑 천생연분이네. 개념 없는 게 어쩜 이렇게 똑같아? 그리고 희진아? 야, 난 네가 내 이름 부르는 것도 짜증나. 그러니까 앞으로 호칭 똑바로 하세요. 알겠죠? 이민기 가맹점주님. 이 시간에 뭐야? 너 내가 잠도 없어? 야! 너 민기한테 뭐라고 말한 거야? 너가 뭐라고 했길래 민기가 나한테 지금 날린 거냐고! 잘난 이민기 씨랑 싸우고 나한테 지금 화풀이라도 하는 거야? 아, 이것들 진짜 쌍으로 답 없네. 너 왜 아직까지 우리 민기한테 연락해? 남의 남편한테 그렇게 막 연락하고 그러는 거 네 남편도 아니? 남의 남편? 하긴 이제 이민기가 내 남편은 아니지. 아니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다. 민기네 식당 잘 된다고 하니까 배 아파서 그러니? 구질구질하게 매달려서라도 민기랑 다시 합치고 싶어? 그렇게 하면 민기가 다시 너한테 돌아갈 거라고 생각하니? 아니, 난 이민기 필요 없어. 너 실컷 가져. 솔직히 이젠 너한테 고마우려고 한다. 네가 이민기 데려가줘서 내가 얼마나 고마운지 넌 모를걸?
발악하기는. 그럼 너 우리 민기한테 다시는 연락하지 마. 알겠니? 하, 나도 그러고 싶은데 나는 너랑 다르게 공과 사는 구분해서 말이야. 공과 사? 그게 무슨 말이야? 너 그럼 민기한테 계속 연락하겠다 이거야? 민기한테 진짜 아무것도 못 들었어? 내가 민기한테 뭘 들어야 하는데? 아, 너 애교 없는 거? 뭐? 민기가 그러더라. 희진이 넌 애교가 없어도 너무 없어서 로봇 같다고. 이민기가 나에 대해 그렇게 말했다 이거지? 그것만 있는 줄 아니? 너 상처받을까봐 다른 얘기는 차마 못하겠다. <laughs> 이 시간에 나랑 톡하는데 남편이 아무 말 없니? 이미 너한테 마음 뜬 거 아니야? 아님, 너네 각방 쓰니? <laughs> 남편 출장 갔어. 그러는 넌? 민기가 너 이러는 거 아니? 출장? 가출이겠지. <laughs> 내가 가족은 건드리지 말랬는데. 하, 이젠 더 이상 안 되겠다. 뭐야? 윤희진, 겁먹고 도망갔니? 아님, 집 나간 남편 찾으러 갔니? 내일 아침에 너네 식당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연락 갈 거야. 본사에서? 뭐래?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 내가 설명해봤자 어차피 믿지도 않을 거고. 인터넷에 사거리 식당 대표가 누군지 검색 좀 해볼래? 뭐라는 거야? 내가 왜 네가 시키는 대로 해야 돼? 일단 검색해봐. 그러고도 상황 파악 안 되면 내가 너 사모님이라고 불러줄게. 뭐래? 너 딱 기다려. 내가 기사 확인하자마자 보이스톡 건다. 기사 확인하면 보이스톡 건다는 사람이 왜 소식이 없어? 튀었냐? 그럼 후회할 텐데. 이게 뭐야? 난 또 너 겁먹고 튄 줄 알았잖아. 이거 진짜야? 진짜 네가! 이제 상황 파악이 좀 되세요? 네가 지금 누굴 건드린 건지 이제 좀 아시겠어요? 아니, 말이 안 되잖아. <laughs> 네가 어떻게 우리 프랜차이즈 대표야? 여기 대표는 남자라고 했는데? 남자 맞지. 내 남자. 뭐? 뇌가 멈췄어? 그 까다롭고 가맹 맺기 어렵다는 프랜차이즈 대표가 내 남자라고. 아참, 이젠 내가 대표가 됐지만 말이야. <laughs> 말도 안 돼.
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너 민기랑 헤어지고 전단지 디자인하고 있다고. 전단지? 맞아. 나 민기랑 헤어지고 동네 작은 인쇄사에서 전단지 만들었어. 워낙 작은 회사라 내가 영업까지 뛰어다녔거든. 심지어는 내가 일 따내려고 단골 식당에서 서빙도 하고 설거지도 했다. 그런데 어떻게 그런 남자를 꼬신 거야? 꼬신다고? 내가 넌 줄 아니? 뭐라고? 너 민기가 명품만 입고 외제차 타고 다니니까 돈 좀 있는 줄 알고 달라붙었지? 그런데 어쩌니? 나랑 이혼하면서 빈털터리로 쫓겨나서. <laughs> 우리 여자 대 여자로 좀 솔직해지자. 너는 그 남자 돈 보고 꼬신 거 아니야? <laughs> 내가 너처럼 속물인 줄 아니? 그럼 그 남자가 그렇게 잘 나가는 프랜차이즈 대표인 줄 모르고 꼬셨다고? 그걸 나보고 믿으란 거야? 야, 한 번만 말할 거니까 잘 들어. 어느 날 단골 식당 사장님이 그러더라. 자기가 이번에 분점을 내는데 거기 전단지를 좀 만들어 달라고? 세상에, 난 그렇게 까다로운 사장님 처음 봤다. 대체 디자인 수정만 몇 번을 했는지. 그러니까 미운정 구운정 안 두고 배기겠니? 세상에, <laughs> 말도 안 돼. 그걸 어떻게 믿어? 네가 믿든 말든 관심 없어. 난 우리 남편이 프랜차이즈로 성공하기 전에 만난 거야. 너처럼 돈에 환장해서 꼬신 게 아니라. 알겠니? 민기도 아는 얘기야? 야, 머리가 있으면 생각 좀 해. 민기가 너랑 쇼핑몰 하다가 쫄딱 망하고 무슨 돈으로 프랜차이즈 가맹비를 내? 그럴 리가 없어. 민기가 나한테 그걸 왜 얘기 안 했지? 나랑 내 남편 앞에서 무릎 꿇고 질질 짠 걸 너 같으면 얘기하겠니? 민기가 무릎을 꿇었어? 너랑 너희 남편 앞에서? 어쩌니? 너의 그 잘난 남자가 내 남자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니. 아이고, 불쌍해라. 왜 하필, 왜 무릎까지 꿇은 거야? 왜? 우리 남편 일에 있어선 철저한 사람인 건 업계에선 워낙 유명한 얘기고. 나 아니었으면 너네 가게? <laughs> 어림도 없었어. 내 부탁이라고 가맹 기준에 한참 미달인 민기한테 가게를 내주다니. 하여튼 사랑꾼이라니까. 근데 어쩌니? 이젠 무릎 꿇어도 소용없을 것 같은데. 뭐? 무슨 소리야? 너도 기사 봐서 알겠지만 우리 남편이 이번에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거든. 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프랜차이즈 사업은 내가 맡았고. 그래서?
대표 되고 나서 처음 하는 업무가 너네 가게 문 닫게 하는 거라니. 나 너무 신난다 얘. 아니, 아무리 대표라도 계약을 마음대로 깨는 게 어딨어! 여기 있는데? 야, 그거 갑질이야. 어쨌든 우린 가게 냈으니까 네 맘대로 계약 깨면 너네 우리한테 위약금 물어줘야 되는 건 알아? 너 같은 애가 무슨 대표라고. 위약금? 그건 너네가 우리 회사에 물어줘야지. 뭐? 우리가 왜? 점주 부부가 남의 가정 파탄낸 불륜 커플이라고 하면 계약 파기는 기본이고 위약금까지 물어줘야 돼. 남의 회사, 아니 내 회사 이미지 망칠 일 있니? 그런 법이 난 인정 못해! 못한다고! 네가 인정하든 안 하든 법이 그래. 희진아, 내가 뭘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? 응? 네가 나한테 해줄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? 아, 제발. 우리 친구잖아. 응? 내가 무릎이라도 꿇을까? 이민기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무릎 꿇는 거 엄청 쉽네. 아, 다 필요 없고 그냥 너네 둘 다 길바닥에 나앉아라. 내가 미안해. 그러니까 제발 계약만은 깨지 말아줘. 내가 어떻게 돈 한 푼 없이 가난하게 살아. 내가 정말 미쳤었어. 어떻게 됐었나 봐. 희진아, 제발. 그러니까 내가 경고할 때 멈췄어야지. 이민기가 자꾸 연락해서 구질구질하게 구는 거 듣기 지겨워서 부탁 들어줬는데 이젠 진짜 아웃이야. 아니지? 지금 농담하는 거지? 아, 너 지금 화나서 나한테 겁주는 거지? 너? 지금 저한테 너라고 하신 건가요? 윤희진 씨? 공과사 구분 못하는 건 이민기 씨나 윤희진 씨나 똑같으시네요. 더 듣고 싶지 않고요. 곧 우리 법률팀에서 연락할 겁니다. 위약금이랑 가게 뺄 준비하고 계세요. 희진아, 정말 미안. 희진아? 아니, 대표님, 아니, 사모님, 아, 참, 뭐라고 불러야 할지. 호칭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요. 안 그래요? 죄송합니다. 대표님 죄송합니다. 사모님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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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그럼 이만 다음 주에 100호점 오픈 때문에 워낙 바빠서. 사모님! 사모님! 아니, 대표님!